늘 즐겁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 저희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더불어 웃고 더불어 채워주고 더불어 나눠주는 팔도TV 생방으로 8tv.kr로 접수하고 있고요. 또 생방으로 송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미모의 가수죠. 따뜻한 봄의 향연 속에 해설이 있는 드라마 같은 가수죠. 뮤지컬쇼의 주인공, 가요계 종합 선물 세트 박민아 가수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박민아 가수님이 또 옷까지 의상까지 썩 다 갈아입으셨네. 예. 언제 또 저렇게 준비를 다 하셨대야. 예. 예, 차렷, 예, 경례, 예. 어느 유치원에서 오셨는지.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예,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야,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
감사합니다.
우리 박민아 가수의 두 번째 곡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검정 고무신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검정 고무신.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해를 쫓던 날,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며 내 마음도 따라 날아갔다. 잃어버리라 달아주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임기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우리 사랑만 이고장에 가면 사오랴 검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이 고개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달아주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가슴만 빙빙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달아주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빙빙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아, 예, 박민아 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쁘죠? 우리 박민아 씨.
네.
아, 참 예쁩니다. 볼 때마다 참 새로움을 느끼고 있고요. 우리 저희 방송에 처음으로 이렇게 출연하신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이런 큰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앞으로도 계속 오실 거죠?
저희 단장님 허락하시면.
허락하시면.
<laughs>
단장님 뭐 이미 허락하신다고 아까 나한테 사인을 했어요. <laughs> 예, 벌써 흔들고 계시잖아요. 참 가창력이 대단하세요. 가창력이 대단하시고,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이 노래도 좀 같이 병행해서 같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난타도 좋고, 아, 난타 하시는 것도 보니까 이 파워풀하게 굉장히, 예, 잘 하시고, 물론 예, 우리 단장님이 속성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잘 하시지만, 앞으로 우리가 이제 같이 노래를 하시게 되면 자주 만나게 될 텐데, 예, 저희들하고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주시면 저희들도 우리 방송국에서 협조할 수 있는 걸 최대한으로 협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보니까 이제 CD도 갖고 계신데 몇 곡이나 안에 들어있습니까?
네.
그 안에
일단은 10곡하고 메들리 3곡 있습니다. 네.
메들리 있고 10곡하고, 계속해서 이제 저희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진행을 또 한번 할 텐데, 단장님과 우리 명품 난타와 또 다른 퓨전도 뭐 있다며요. 또 그 다른 것들도 다시 한번 다음 달쯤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식으로 초대를 할까 합니다. 그때 다시 한번 협조해 주시고요. 아무튼 노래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이 마음껏 발휘되는 귀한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선을 보는, 맞선을 보는 남녀를 만나게 됐어요. 만나게 됐는데 그분이 선을 많이 봤어요. 한 40번을 봤는데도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침 좀 미모를 가진 여인이 있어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 남성분한테 소개를 했는데 딱 보더니 참 인물도 마음에 들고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드는데 가슴이 좀 보기에 좀 빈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이 남자가 혹시 가슴이 어느 정도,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시냐 그랬더니 여자가 하는 말이 계란만 하다. 계란만 하다. 아, 그러냐? 그럼 뭐 그 정도면 뭐 계란만 하면은 그냥 같이 그냥 사는 데 지장 없겠다 싶어서 이제 몇 번의 데이트를 끝내고 이제 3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을 했습니다. 골인을 해서 첫날 밤을 지나고 났는데 첫날 밤에 이 남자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계란만 하다고 하더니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딱 같이 일어나서 대들면서 하는 말이, 후라이는 계란이 아닌가요? 그러더래요. 후라이도 계란 맞아요. 네. 요즘 대전에도 전철이 있어요. 전철이 있고 서울에도 있고 뭐 이제 큰 광역도시에는 전철이 있는데 저는 전철을 무료로 탑니다. 장애인이라 무료로 타는데 그 장애인석, 노인석에 이렇게 딱 앉아 있으면 임신한 여자들이 가끔 올라와요. 그러면 임신한 여자들은 누구나 다 자리 양보하거든요. 근데 한 여자가 배도 안 불렀는데 허리를 잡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허리를 잡고. 아, 저 여자도 임신했나 보다. 그래서 이제 뭐 젊고 또 허리를 잡고 올라오더라도 좀 젊고 그러길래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은 하는 말이, 저 아저씨 죄송하지만 제가 임신해서 그런데 자리 좀 피해줄 수 있느냐고. 그래서 어이구, 말까지 하는데 또 안 피해주면 잘못하면 귀싸대기 맞아요. 그래서 얼른 피해줬죠. 가만히 쳐다보니까 뭐 전혀 볼륨이 없어요. 아무것도. 그래서 물어봤어요. 궁금해서. 임신한 지 얼마나 되셨냐고 했더니 간밤에 만들었어요. 고지를. 요즘 세상 살아가는 게 참 재치 있지 않으면 못 살아요. 우리 명품 난타가 그런 재치와 그런 유머와 그런 기술을 총동원한 이 명품 난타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또 사랑의 밧줄 준비하고 있죠. 우리 팔도TV의 국장님이시자 또 가수이세요. 사실은 이분이 가수이시고 또 강사이시기도 하고요. 가요 강사이시기도 하고요. 또 저와 함께 노래를 함께 또 이렇게 지금 계속 하고 다니시는데, 저는 예술단은 없어요. 예술단은 없는데 앞으로 제가 이제 예술단에 가입을 한다면 우리 명품 난타 예술단에 제가 가입을 하고 싶습니다. 저도 쳐줄라나 모르겠지만 안 쳐줄 것 같아 보니까. <laughs> <laughs> 예, 우리 이민자 가수 사랑의 밧줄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어떡하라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어떡하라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예, 잠깐요. 우리 이민자 국장님, 저희 팔도TV의 이민자 국장님이시고 또 가수이기도 하고요. 항상 우리 방송을 위해서 굉장히 봉사하시는 분이에요. 뭐 방송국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혼자 오면 청소 다 하시고, 한번 우리가 이럴 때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박수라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계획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또 자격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자격증을. 또 치매 관리, 또 흡연 뭐라 그랬죠?
금연 금주, 금연 금주, 청소년들의 금연 금주 건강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학교에 강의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금연. 예, 또, 예. 또 뭐죠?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을 위해서 또 이제 그 건강 강의를 좀 하고 있고요.
예, 효.
또 뭐가 있을까요?
글쎄 뭐 제가 알기로는 한 11개로 알고 있는 게 있는데, 네.
<laughs> 뭐 웃음 치료도 있고, 아무튼 자격증은 어르신에 관계된 거는 다 가지고 있고요.
요리사 자격증도 예. 네.
거의 한 20여 개 정도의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20여 개.
그래서 거기서 <laughs> 거의 다 활용을 했고요. 이제 어르신들 위한 자격증 한 7개 정도 따서 이제 실버 시대를 위해서 저희가 좀 그런 부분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일을 하기 전에는 학습지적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또 즐겼다면 이제는 이제 노후를 위해서 저도 이제 노후 대비, 이제 집에서 손자들을 보는 것보다 제 일을 갖고 싶어서 제2의 또 전성기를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인적성 테스트가 필요하다 하시면 상담하시면 대한민국 그때 당시에 인적성 상담사로서는 1인자였었습니다. 1인자. 이민자가 아니라 1인자. 예, 지금도 역시 인적성 테스트를 요구하시면 아주 시원하게 명쾌하게 콧구멍 뚫듯이 빵 뚫어줍니다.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우리 이민자 국장님 오셔서 찾아오셔서 우리 방송국에 함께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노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노래 하나 하겠는데요. 이제 제가 하는 거는 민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가요했으니까 달타령을 부탁합니다. 가라 가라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새희망을 주는 달 2월에 뜨는 저 달은 동강주를 먹는 달 3월에 뜨는 달은 천녀 가슴을 태우는 달 4월에 뜨는 달은 석가모니 탄생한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5월에 뜨는 저 달은 단로 그네 뛰는 달 6월에 뜨는 저 달은 유등일등 먹는 달 7월에 뜨는 달은 젊은 여자 만나는 달 8월에 뜨는 달은 한강술래 뜨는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9월에 뜨는 저 달은 금년달을 부르는 달 10월에 뜨는 저 달은 문풍지를 바르는 달 11월에 뜨는 달은 종지 팥죽을 먹는 달 12월에 뜨는 달은 임금이와 뜨는 달 임금이와 뜨는 달 임금이와 뜨는 달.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림들 다 나오셔서, 앵콜은 없습니다. <laughs> 다 나오셔서 서울의 찬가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다들 나오시고 오늘 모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찬가 다 나오세요. 이 PD도 나오시고 <laughs> 같이 서울의 찬가. 자, 옷은 나중에 갈아입으시고. 예. 자, 오늘은 또 먹을거리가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고 우리 국장님 또 다 준비하셨습니다. 감사하고요. 서울의 찬가 나가도록 합니다. 마이크 좀 잡아주시죠.
이리 오셔요. 가운데로 오셔요.
사장님이 가운데로 오시죠. 1점
꽃이 피네 새들의 노래 웃는 그 얼굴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처음 만나서 사랑을 맺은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렵니다. 종이 울리네 꽃이 피네 새들의 고향 웃는 그 얼굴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처음 만나서 사랑을 맺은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렵니다.